1억대부터 3억대까지 여러분의 내 집 마련 파트너 이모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양한 빌라 신축 정보 확인하시고 현장 방문이나 문의사항은 010-7990-3322로 전화주세요.
오늘의 매물 정보입니다. 이천시 부발읍 가좌리 소재. 분양 면적은 34평형과 복층 58평형입니다. 공동현관 장애인 경사로와 엘리베이터 있고 주차는 150% 가능하며 분리수거장도 있습니다. 기준층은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 다용도실 구조이며 1층 테라스 타입과 4층 복층 58평형 테라스 타입도 있습니다. 빌라에서는 보기 힘든 전열 교환기부터 시스템 에어컨 4대, 삼성 비스포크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시스템장, 광파오븐, 식기세척기, 음식물 분쇄처리기에 쌀냉장고까지 주부들의 편리성이 세심하게 반영된 현장입니다. 이천ic 부발역 자차 5분, 하이닉스 직주근접 생활권, 마트 및 생활 인프라도 5분 이내로 입지 조건도 좋습니다. 8월 31일 모델하우스 오픈한 신규 현장으로 현재 사전 계약 중인데도 벌써 두세 대가 계약된 만큼 내 집 마련 계획이 있으시다면 서두르시길 추천드립니다.
세상 속의 빛처럼 반짝이는 너, 가끔씩은 믿기 힘든 꿈 같은 걸. 너의 손을 잡고 이 길을 걸을 때면 내 모든 하루가 기적으로 물들어. 어떤 어려움도 우릴 막을 순 없어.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너의 미소가 나의 힘이 되니까 영원을 약속해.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서로의 별이 되어 오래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 깊은 밤 하늘에 그린 우리의 꿈, 작은 별들처럼 반짝이니까. 네가 웃을 때마다 세상은 멈추고 난 너의 곁에서 숨을 쉬어. 어떤 어려움도 우릴 막을 순 없어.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너의 미소가 나의 힘이 되니까 영원을 약속해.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서로의 별이 되어 오랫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 수많은 계절이 지나도 변치 않는 마음으로 너와 함께 꿈을 그리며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사랑은 끝나지 않아. 오랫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서로의 별이 되어 오랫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 깊은 밤 하늘에 그린 우리의 꿈, 작은 별들처럼 반짝이니까. 네가 웃을 때마다 세상은 멈추고 난 너의 곁에서 숨을 쉬어. 어떤 어려움도 우릴 막을 순 없어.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너의 미소가 나의 힘이 되니까 영원을 약속해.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서로의 별이 되어 오랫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 어떤 어려움도 우릴 막을 순 없어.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너의 미소가 나의 힘이 되니까 영원을 약속해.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서로의 별이 되어 오랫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 수많은 계절이 지나도 변치 않는 마음으로 너와 함께 꿈을 그리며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널 더 아껴줄게. 언제나 널 비출게.
우리 사랑은 끝나지 않아. 오랫도록 널 지켜줄게. 사랑해 너와 나의 모든 순간.